박서보의 묘법은 한국 현대미술에서 중요한 작품 시리즈로 단순한 선을 반복적으로 그리며 작가가 몰입하는 과정을 강조한 작품입니다. 박서보는 이러한 반복 행위를 통해 작품의 명상적이고 수행적인 과정을 담아내고자 했습니다. 이는 한국적 단아함과 내면적 성찰을 반영하며, 작품을 감상할 때는 묘법의 선들이 가진 리듬과 정적인 아름다움을 통해 고요한 감정을 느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은 빠르게 현대화되는 과정 중이었고, 예술가들은 한국적 정체성을 새롭게 탐구하는 시기였습니다. 박서보는 서양 미술의 영향을 받은 한국 현대미술에서 한국적 사유의 깊이를 강조하려 했습니다. 그는 서구적 기법을 받아들이면서도 한국적 철학과 미학을 담은 자신만의 작품 세계를 만들어갔습니다. 박서보는 묘법을 그리며 감정적인 표현을 억제하고 단순한 반복을 통해 수행적이고 명상적인 과정을 경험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그림을 그리며 자신의 내면을 비우고 선을 그리는 반복 행위를 통해 스스로 몰입과 평온을 경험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작품 속에서도 드러나며 관람자에게 감정을 해소하는 길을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묘법을 감상할 때는 반복되는 선의 단순함과 질감에 주목하세요. 이 선들은 작품의 겉모습을 넘어 정적인 아름다움과 조용한 리듬감을 제공합니다. 박서보는 관람자가 작품을 바라보면서도 스스로 내면의 고요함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선의 규칙적인 흐름 속에서 작가가 느낀 몰입과 명상적 감각을 경험해보세요. 박서보의 묘법 시리즈는 미국의 미니멀리즘과 유사하지만 그 의미가 다릅니다. 미니멀리즘이 단순함을 통해 물질의 본질에 집중하는 반면, 묘법은 선의 반복을 통해 정신적 몰입과 내면의 정화를 추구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일본의 모노화 미술운동과도 공통점이 있지만, 박서보는 한국의 전통적인 선사상을 바탕으로 더 깊은 명상적 과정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박서보는 묘법을 통해 개인적인 감정을 배제하고 비움과 절제의 미학을 추구했습니다. 그는 반복적인 선을 통해 한국의 선사상과 연결되는 작품 세계를 탐구했으며, 이 시리즈는 그가 가진 철학적 관점과 예술적 성찰을 반영합니다. 묘법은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미술계에서도 큰 관심을 받으며 한국 미술의 독자적인 아이덴티티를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서보의 묘법은 한국 현대미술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작품 시리즈로 반복적이고 단순한 선을 통해 내면의 고요함과 명상적 깊이를 표현하며 한국적 사유의 깊이를 담고 있습니다.